내년에 한다고 했는데, 아, 제가 우리 사무엘 윤이나 우리 정호윤, 박하나 다 우리 참 교회의 신실한 참 찬양자들인데, 제가 왜 하느냐면 정말 신앙이 좋아요, 다들. 그리고 여러분들은 오늘 제가 볼 때 전 세계적으로 최고의 청중이세요. 그리고 하나님이 진짜 영광 받으셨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인데 왜 사절을 안 하는지 내가 속이 상했어요. 이 뭐야, 예수님 이 땅에 오시는 거, 그거 주 하나님 독생자 아낌없이 우리를 위해 이 땅에 보내, 그거 해야 되는데 내년에, 내년에 하십시다. 내년에. 하나님 영광 받으신 줄로 믿습니다.
네. 네. 내년에 사절 반드시 서해 듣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옆에 함께 올라오신 윤난영 사모님께도 한 말씀 인사 말씀 부탁드려도 괜찮을까요?
네, 이 자리에 또 서...
동역자 되신 우리 한국교회 목회자 또 사모님들 환영하고 사랑합니다.
네. 사실 갑작스럽게 목사님과 사모님 모시고 우리가 어떤 질문으로 이 시간을 채울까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만, 아직도 많은 분들이 사랑의 교회 하면 제자훈련을 떠올리시잖아요. 그런 의미에서 신앙인의 영역이라고 할 수 있는 예배와 가정, 일터 각 분야에서 우리가 제자훈련의 마음을 어떻게 꾸려가야 할까 조심스럽게 질문을 드려보는 시간으로 준비를 했습니다. 자, 먼저 첫 번째 질문을 제가 드리겠습니다. 목사님께서는 예배 부흥을 위해 또 예배 사역을 어떻게 하고 계시는지, 또 어떻게 하면 예배 부흥을 이룰 수 있을지, 어떻게 보면 광범위한 질문입니다만 목사님께서 요점만 잘 정리해 주시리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
시간이 없기 때문에 핵심만 하겠습니다. 아, 예배는 좋은 예배가 좋은 예배자를 만드는 게 아니고 좋은 예배자가 좋은 예배를 만드는 것입니다. 그래서 좋은 예배를 위한 그 갱신의 지름길은 어떻게 하면 좋은 예배, 좋은 예배자를 제자훈련을 통하여 하나님의 사랑으로 무장시키는가, 그것이 중요하고, 두 번째로는 제가 볼 때 예배는 이미 예배 드리기 전에 결정나는 것이에요. 그게 뭐냐면 거룩한 기대감을 가져야 돼요.
네.
그러니까 예배 드리기 전에 막 그 어떻게 보면 막 폭발할 것 같은 기대감과 그 다음에 그냥 그 뿜어져 나오는 어떤 그런 감사, 또 하나님을 향한 어떤 마음가짐. 그래서 저희 교회는 항상 여덟 시, 열 시, 열두 시, 두 시 반 이럴 때 항상 예배가 이, 삼 분 전에 시작이 돼요. 그러니까 왜냐하면 그때까지 기다릴 수가 없어가지고.
그 시간을 맞출 수가 없어가지고 미리 뿜어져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그런 신선함을 가지고 거룩한 기대감으로 충만한 예배가 되면 좋겠다. 그렇습니다. 예.
네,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 거룩한 기대감으로 목사님의 마음이 충만할 때 성도들의 마음도 그 마음을 그대로 이어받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. 우리 예배가 어떠해야 하는지 또 어떤 자세로 임해야 하는지 잘 정리해 주셨습니다. 거룩한 기대감이라는 단어 함께 기억하겠습니다. 네, 자, 또 다음 질문을 드려볼까요?
네. 다음 질문을 드리기에 앞서서 목사님.
예, 이렇게, 어, 제가 여러분들이 앵콜을 했는데 이걸 어떻게 그냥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제가 그냥 준비를 했어요.
네. 아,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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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희 교회 제가 하는 게 아니고 작년도에 정말로 대단한 그 찬양을 했던 소프라노 김순영, 대한민국 최 저희 아이들 그 태어났을 때 세례 요한은 예수님의 초림을 제비, 대비했지만 너희들은 예수님의 재림을 대비하라 그렇게 하고, 말도 안 되는데 세계 선교의 마무리에 쓰임받아라 뭐 그런 식으로 저 말도 안 되는 그런 얘기를 하고 그렇게 했습니다. 근데 그게 아마 늘 마음에 각인이 되어서 그런지 저도 저희 부친이 저한테 뭐 다른 얘기 뭐 특별히 뭐 안 하셨지만 나는 아 내가 목회의 길을 내가 가야겠구나 하는 그것이 나에게 주어진 어떤 그 하나의 길이라고 생각했고, 또 아마 그래서 우리 아이도 특새 같으면 새벽에 새벽 네 시에 막 깨워서 나오면 내가 좀 미안하죠. 고등학교 십일 학년 이럴 때, 고등학교 이 학년 때 대학 가기 전에 너무 힘들 때인데 새벽 네 시에 일어나가지고 <laughs> 때, 데리고 나오면 야 기원아 내가 미안하다. 야 괜찮나? 새벽기도 괜찮나? 그러면 답이 걸작이에요. 아빠 왜? 운명인데 뭐. 운명인데 뭐. This is my destiny. 예? 운명인데 뭐. 그러는데 그렇게 생각이 됐고, 그렇게 주님의 재림을 대비하는, 그래서 선대가 못 이룬 일을 다음 때 이루라. 그리고 사역이란 거는 그 타이밍이 있는데 필요할 때 그 소위 그, 어, departing, 이륙을 해야 되는데 딱 타이밍 맞을 때마다 우리가 잘 이륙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면 좋겠다. 뭐 그런 얘기를 좀 했습니다. 나보다도 우리 사람도 제 얘기를.
어, 맞습니다. 이 가정의 공동 목회자이신